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너도 인사해.
안녕하세요. 전 이거 영상 올릴 거야?
응.
저기 저 자매 아니에요, 저희.
맞아요. 저희 그냥 뭐 살짝, 저보다 채연이는 저보다 좀 한 살 차이 어리긴 한데요. 진짜 친구 사이예요.
근데 저기요, 제가 봤는데 대단 동영상 그거 어리다가 맞잖아요. 근데 나이가 많다고 돼 있던데요.
제가 실수를 했습니다. <laughs> 잠깐, 여러분, 제가 목소리 공개는 처음이라서요. 했었나? 아!
아, 진짜.
잠깐만. 시끄러워도 주의가 아니고, 시끄러워도 이해해주세요.
트롤이 있는데.
트롤이 있으면.
사람들이 엄청 많이 보이는데.
아, 진짜 내가 어떻게,
오, 오.
트롤이, 채은이 하는 화면을 봤는데 트롤이 진짜 많아요. 자, 다시 노란색까지 왔습니다. 자, 그리고 점프맵을, 너무 잘하는 것 같아요. 제가 좀 점프맵을 잘하는 것 같으니까, 일단 제가 한번 월 홉을 시도해 보겠습니다. 저기에서. 오, 월 홉! 저 친구는 월 홉을 성공했군요. 이때 가자! <laughs> 진짜, 나 진짜 너무 감동적이야.
오, 오. 오, 오.
저는 채은이를 버리고 가겠습니다.
아,
빠이빠이. <laughs> 어? 뭐가 떨어졌는데?
일단 나 아니야.
채은아, 바이.
아씨! 나 사이로 떨어져 버렸어.
야, 근데 너 목소리 나와도 괜찮겠니?
그럴까? 안 깠어. 나 뽀로로야.
<laughs>
사실 제 목소리야.
자,
이게 제 목소리라니까.
여러분, 그리고 제가 점프맵을 너무 잘하는 것 같아요. 잠깐만요.
이거 영상에 올릴게.
아!
아, 뭐하세요? 저 당신 아이디 외웠어요. OPGG QWRQWR.
아, 잠깐만요. 아, 예, 뭔 일 있었습니까? 네, 뭔 일 없었고요. 전 어차피 얼공을 했기 때문에 얼굴을 보여줄 수 있습니다.
손가락 먹는 거 나왔다.
그 손가락 먹는 거.
자, 손가락 먹는, <laughs> 아, 그거는 진짜 손가락을 먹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오, 떨어져. 맞아요, 가짜예요.
아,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실 거죠?
네. 저 이미 눌렀는데.
아니, 그분 말고요. 우리 시청자분들이요.
저도 시청자인데요.
저 사람 트롤할 것 같아.
어떻게
점프맵 진짜 잘하네. 그러니까 제가 점프맵을 잘한다는 거예요.
언니 지금 무슨 색? 아씨. 딱정타 아니야 그거 지금? 아니지?
아니야.
아, 잘못 봤어.
망춤타는 무슨, 망춤타 중독되니?
아니, 근데 딱정도 살짝 바뀌었네. 바뀌었던데.
그래 어쩌라고.
어쩌라고.
아, 여러분, 저희 친한 사이입니다.
원래 이랬는데.
아, 연기하는 거예요. 아, 진짜 한 방이야. 자, 좀 숨 좀 쉬고 갈게요.
벌써 가죠?
숨 좀 돌렸습니다. 숨 좀 쉬는 게 아니고 숨 좀 돌리는 거가. 일단, 아, 전 월 홉 귀찮기 때문에 그냥 사다리로 조용히 하세요. 사다리로 가겠습니다. 아, 저 좀 있으면 깨요, 여러분. 너무 감동적이야.
<laughs>
아, 여러분, 아무 일도 없었습니다. 예, 아무 일도 없었어요. 여러분, 아무 일도 없었습니다. 아, 지금 채은이가 제 앞에 있군요. 아! 여러분!
뭐가 떨어졌는데?
여러분, 아무 일도 없었어요. 원래 저 태초부터 시작하는 걸 좋아해요.
뭐야, 뽀뽀 안 돼, 뽀뽀, 뽀뽀, 뽀뽀 안 돼, 지금 뽀뽀 안 돼.
태초부터 시작하는 걸 좋아해요.
아, 맞지, 맞지, 뽀뽀하지 말라고.
뽀뽀요?
<laughs> 누가 뽀뽀했어, 어떤 남자한테.
아, 여러분, 저 이거 누구 한 명이라도 깨면 저희 이거 영상 끊겠습니다.
어이씨!
저 죽는 소리가 들렸네요.
그건 저 아닙니다.
채은이의 얼공을 할까 말까요?
하지 마세요. 근데 우리 반 애가 보면 어떡하지?
저는 얼공을 했기 때문에
알아요.
제가
그 어린이는 좋은데 어른은 안 좋다는 영상도 봤어, 근데.
어?
어, 아니야.
그거? <laughs> 아니, 여러분, 그거 어떤 시청자분이 귀엽다고 해주셨어요.
그래? 근데 손가락 먹는 거 완전 살짝 손가락 나와 있던데.
아, 그거는 원래 컨셉이었기 때문에 상관이 없습니다요.
아씨!
이지이지님은 님 트롤 있잖아요. No no no. 뭐라는 거지? 일단 가볼게요.
같이 가자.
여러분,
전 좋은데.
아!
동생 아닌데.
저희, 잠깐만요.
너무 좋고.
아니, 저희 유튜브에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댓글 달아드리겠습니다.
전 유튜버 아니에요.
그리고 하트도 눌러주고 좋아요도 눌러주겠습니다.
어? 근데 이거 안 없어지는데?
응?
나 와이파이가 이상해.
여러분, 채은이랑 와이파이가 안 돼가지고 연결이 끊겼습니다.
뭔 소리야, 나 아직 되고 있어.
연결이 끊기고 있대요. 아, 정말 어쩌면 좋아.
어쩜 좋다니.
여러분, 저 그리고 캐릭터 그렇게 많이 깎이지, 캐릭터 바뀌셨죠? 아, 저 캐릭터,
아! 이제 떴네.
캐릭터 바뀌었죠? 예.
왜 머리 그래?
예쁘죠? 귀엽죠? 아, 헤헤헤 헤 뽀뽀비, 뽀뽀비, 뽀비, 뽀뽀비, 뽀비, 뽀.
언니, 나 할 말 있어.
죄송합니다.
언니, 근데 그거 있잖아. 이미 목소리 거기 어른은 안 좋은데 아이들 좋을 때 목소리 공개했지 않아?
맞네! 아, 여러분, 죄송합니다. 저 목소리 공개했었네요.
원래 버릇은 방방이도 안 파줘야 된대!
저기요? 이거 뭐지?
뭘까요?
이
아, 또 떨어졌어요?
여러분, 저 지금 진짜 그 영상이 끄고 싶어요. 하지만 한 명이라도 끼야 돼요.
아니, 이거 그냥 끌 수 있는데 그 머리 때문에.
저 이번에 죽으면 영상 이제 끊겠습니다.
머리 끊겼네. 지금 죽으면? 아, 저기요.
잠깐만요.
억지하면 어떡해, 이거는!
사실 안 끊는 거예요, 여러분.
이지, 이지, 아씨.
아, 사실, 무슨,
이거 잘하면 갈 수 있겠는데?
잘하면? 여러분, 아까 어떤 근처에서 말이 좀 들어오고 있었어요. 아까 말소리예요, 말소리.
저기요? 당신 앞에 그거 저예요.
알아요.
아씨.
채은이라고 적어놨어요, 저. 여러분, 아까 그거 채은이 목소리 아닙니다.
크크크.
그 크롱 목소리예요. 저희 거실에서 뽀로로 틀고 있는 사람이 있거든요. 그 사람은 누구냐면 우리 오빠예요.
근데 저기요. 아씨. 저는 가족이 아니라 그냥 친구가 된 거, 영어를 같이 다녀요.
봐봐요. 저기 더듬는 거 보시죠. 더듬으면 진짜 못한다는 말씀입니다.
저 일부러 그렇게 더듬었는지.
나 어떻게 지나?
아씨, 얘 때문에 방해되겠어.
아, 잠깐만요. 여러분, 제가 좀 시끄러우시죠? 죄송합니다. 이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저 공교, 야,
아, 진짜.
아, 진짜.
제가 투면 어떡해. 아, 뭐합니까? 오케이, 오케이.
지금 혼자서 지금, 아!
아씨, 이지, 나 나왔지, 나 나왔지.
여러분, 좀 힘들어요. 지금 손에서 땀이 벌벌 나고 있습니다.
오! 이거 너무하지 않아?
아, 옆에서 시끄러워 죽겠네, 진짜.
아, 옆에 누가 있는지 알아? 바로 당신이에요. 아, 나 화장으로 봤어.
아, 옆에서 시끄러워 죽겠네, 진짜.
아, 뭐야, 얘 얼굴 왜 이래?
야, 이 태초로 와봐. 이제 인사할 거야.
벌써 간다고?
네, 여러분. 빠이빠이.
아니.
너무 힘들어요. 빠이빠이.
딴 데 왔자, 그냥.
빠이빠이. 여러분, 이거 영상 올릴 거긴 한데요.
하지 마시오.
이번에 또 뭐, 이번에, 일단, 빠이빠이. 오늘 올릴 거예요. 빠이빠이.
오래 걸린다고?
예?
영상 껐어?
빠이빠이.
빠이빠이 빠이빠이 빠이빠이.